안녕하세요. 매일신문 디지털국 정예리입니다. 요즘 화제의 드라마죠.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저도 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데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앓는 우영우 변호사가 대형 로펌에 입사해 다양한 사건들을 해결하며 진정한 변호사로 성장하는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입니다. 지난 14일 방송된 6회 시청률은 자체 최고인 전국 9.6%, 수도권 10.4%, 분당 최고 11.8%였습니다. 지상파나 종합편성 채널이 아닌 다소 생소한 ENA라는 채널에서 매우 이례적인 시청률인데요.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인기 비결은 뭘까요? 첫 번째, 간결한 스토리 구성. 매회 우영우 변호사가 새로운 사건을 맡게 되고 새로운 관점과 독특한 발상으로 해결해 나가며 통쾌함을 선사하는데요. 크게 무거운 사건보다는 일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건들로 어렵지 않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한 네티즌은 한 회당 한 사건이 끝나서 속이 시원하고 너무 좋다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두 번째, 귀여운 연출. 제작비가 약 200억으로 알려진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그만큼 드라마의 퀄리티도 높은데요. 극중 우영우가 좋아하는 고래가 등장할 때 CG가 더해져 드라마의 완성도를 높였다는 평입니다. 세 번째, 완벽한 삼박자. 드라마의 삼박자는 대본, 연출, 연기인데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문지원 작가는 사전조사를 1년간 했다고 합니다. 나사렛대학교 교수와 함께 자폐에 대해 공부하고 법무법인 사무장과 판결 사례를 찾아봤다고 합니다. 배우 박은빈의 연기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박은빈은 변호사 우영우 역을 맡아 목소리부터 손짓, 눈빛, 걸음걸이까지 완벽하게 몰입해 대체불가 캐릭터로 완성시켰습니다. 하지만 박은빈은 처음에 드라마 출연을 고사했다고 하는데요. 이미 잡힌 드라마 스케줄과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인물을 연기하는 것에 대한 부담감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문지원 작가, 유인식 감독은 박은빈을 캐스팅하기 위해 1년을 기다렸고 박은빈은 저를 믿어주니까 그 마음에 보답해야겠다 싶어서 용기를 냈다며 출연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앞으로 어떤 새로운 에피소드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저는 오늘 본방사수하러 칼퇴하겠습니다. 안녕!